해양 모빌리티 프로그램을 참석하고 그 이후에는 어떻게 해서든지 해외로 더 많이 나가야 되겠다라는 이 인식의 변화를 가졌던 것 같습니다.
연구자들이 어떤 연구를 수행하고 있는지 직접 사례를 기반으로 들을 수 있었고요. 앞으로 국제 무대에서 저에 대해서 좀 더 적극적으로 표현하고자 합니다.
기술, 경제, 환경을 모두 고려하는 융합적인 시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. 이 연구를 통해서 실제로 연구실 수준에서 이루어졌던 연구들이 대형화되는 과정에서 얼마나 많은 어려움들이 있고 얼마나 중요하고 힘든 과정인지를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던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.
성과보다는 과정에 좀 더 가치를 두게 된 것 같습니다. 특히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하려는 그런 자세와 또 이전에는 제가 생각하지 않았던 분야도 도전해볼 만한 가치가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.